하는 거니까요. 자, 이번에 모실 분은 음, 기억하실 겁니다. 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원더우먼을 기억하시나요? 아, 네. 그리고 티비씨 라디오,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 티비씨 라디오의 아차부인 재치부인은 기억하시는지요? 아, 진짜 기억하시는구나. 아, 네. 아, 참 당대 최고의 기량, 자꾸 뭔가 얘기할 때마다 꼭 제 이름이 나오더라고. 스포츠에서도 아, 저 선수 기량이 풍부한데 뭐 꼭 제 이름이 나와요. 제. 저는 박기량입니다. <laughs> 아, 원더우먼의 매력적인 목소리, 그리고 제시카의 초리극장의 그 아주 적당히 또 이렇게 그 나이가 드신 듯한 목소리. 정말 전 이 선배님을 처음 그 목소리 들었을 때 은쟁반에 정말 옥구슬이 굴러간다 이런 표현을 제가 어, 할 만큼 아주 목소리가 정말 똑 떨어지는 분이셨습니다. 이경자님을 모셔서, 원더우먼 이경자님을 모셔서 시낭송 한번 감상해 보시죠. 박수를 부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원더우먼 이경자입니다. 어, 저도 등산을 좋아해서요. 일 년에 한 번씩 청계산 행사 때마다 이렇게 청계산에 옵니다. 어, 이 청계산을 가진 서초구민을 부러워하면서 오늘 등산하시는 등산객을 위해서 시 한 수 읊어드리겠습니다. 봄 오탁번. 서쪽새는 밤 이슬토록 울고 조롱조롱 금낭화 붉은 꽃잎이 짙다. 너비바위 틈에 피어난 개미딸기 오종종 오종종 노란 꽃잎이 여리다. 하늘 높이 뜬 솔개 눈시에 참새도 오목눈이도 찔레넝쿨 사이로 숨는다. 하느님이 수염에 묻은 황사를 턴다. 붕어들이 알랐느라고 몸을 떨며 피 흘린다. 감사합니다.
네, 원더우먼 이경자님의 목소리에 또